그렇지. 오늘 막 일 점 이오 대로 가왔더만은 손맛이 상당히 괜찮습니다. 와, 이 기름 봐라. 팔, 구. 바로 담가주고. 입에서 기름이 질질질한다. 와. 아따, 카이로 멋지다.
오전 네 시 삼십팔 분입니다.
시청자들 반갑습니다. 바다의 파이터입니다. 아, 오늘도 카이로 타고 아, 국도 갯바위 하선했습니다. 오늘 오후부터 비바람이 때린다 해가지고 오전 짬낚시 하러 나왔습니다. 요 이 포인트가 한 달 전에 제가 와가지고 잔채만 몇 마리 잡고 철수했었는데, 이제는 뭐 그 뒤에 한 달 뒤 정도니까 아무래도 그때보다는 안 낫겠습니까, 시청자들? 예, 한번 해볼게 열심히. 그렇지, 입질이다. 야야야. 하하하하. 어, 뭐야? 아, 긴꼬리 아이가? 무시야? 아, 골치 아프네. 참돔 시장도 참돔. 와, 뭐 물이 안 맞나 와 이렇노? 뿌띠 뿌띠. 어, 참. 그렇지. 입질. 아, 아따, 확실히 이 시간에 온다. 오, 이쁜 벵에입니다. 야, 요거 일 점 이오 대라서 뜰채질 해야 되겠다. 오늘 조금 약, 약하게 잡았거든. 오이씨, 오이, 오. 오케이. 시청자님들 멀어서 보이지 못하고 이쁜 한 마리 왔습니다. 그래, 이 시간에 모아야지 고기가. 뿌띠가 두 마리 물길래 골치 아플 뻔했는데. 아. <laughs> 아이고, 기분 좋다 그래도. 아, 물이 좀 차. 오, 이거 바로 튀나온다 이거. 와. 아, 바로 튀나온다. 와. 긴꼬리 놈들은 잘 튀나가거든 시청자님들. 그래서 때까리를 무조건 닫아놔야 돼.
지금부터 이제 자리도 벌글벌글 할 끼거든. 조금 멀리 이렇게 홍해 줄게. 으싸. 음, 지금 상황이 좌측으로 들물이 자, 잠방잠방 잘 갔었는데 갑자기 또 날물이 세지삐 갖고 지금 날물이 갚이네. 이 포인트는 물이 좌측으로 하는 들물에 들물이 좋거든. 아, 안 좋네. 오, 입질 왔다. 입질, 입질. 뭐 들물이고 날물이고 상관없다. 시참들 온다 온다. <laughs> 그렇지. 어우, 오늘 막 일 점 이오 때려가더만은 손맛이 상당히 괜찮습니다. 어우, 이쁜 긴꼬리다. 그렇지. 허허. 오늘 다 뜰채질해야 된다. 어우. 오, 사이즈 아까 거보다 좋아해. 요거는 한 삼십오, 육 되겠다. 자, 시작입니다. 두 번째. <laughs> 뱅에, 오, 사이즈 괜찮아요. 어, 이 정도면 뭐 준수하다. 독도에서 투제로로 바꿨습니다. 주간지로. 열어갖고 한번 해볼게. 야따, 원줄 시원하게 가지고 왔다. 그렇지. 와우. <laughs> 물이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 가도 시참들 물기는 문다. <laughs> 오우, 어쭈. 오, 오, 사이즈 좋아. 그렇지, 물어야지. 니가 안 물면 되나. 우. 자, 시참들, 그까지 갈 수가 없다. 자, 한 삼십오 급 긴꼬리입니다. 아이고, 이쁘다, 이뻐. 확실히 국도 긴꼬리들이 이쁩니다, 이뻐. 아. 야야, 고기 무니까 해라, 해라. 맨만해도 같이 잡아야지. 야, 물이 왜 오른쪽으로 가노? 아, 돌아삐건. 왼쪽으로 뭐 가면 오늘 타작인데 새벽에는 좌측으로 잠방잠방 잘 가더만은 뭐 바뀌겠다. 아까 참 물 색깔은 좋구만은 자리가 와, 자리돔이 통통하다, 이거 통통해. 니 들어가 있으면 안 되겠다. 수족관에가 좀 넣어놔야 되겠다. 잡어가 분리가 안 되는구나. 고기가 없어서. 골치 아프네, 골치 아파. 분리가 안 돼, 분리가. 가자, 가자. 안 된다. 실망, 실망. 보자, 보자. <laughs> 됐다. 아이고, 시청자님들. 청소 깨끗이 하고 몇 마리 안 낚여서 아쉬우니까 또 맛있는 방송을 하러 가시다, 시청자님들. 아, 카메라 끕니다. 칠월 달에 최고 맛있을 때래. 아, 잘 갔어. 와, 또 피도 많이 나오네. 등지느러미에 잠비느러미 같은 걸 잘 치줘야 돼. 최고다, 최고. 지금처럼. 와, 이 기름 봐라. 기름이 꽉 찼다, 꽉 찼어. 회는 항상 시참들 정석대로 배 등등배로 이렇게. 이거 봐라. 아, 이 노란빛이 띄야 이게 맛있는 게라, 이게.
프라이팬.
아, 색깔이 이 누른 게 이게 맛있거든.
맞지? 그러긴 색깔이 좋네.
예.
아, 아, 생수. 어.
와, 죽인다. 오케이. 일, 이, 다 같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. 바로 담가주고. 와, 기름기 봐라. 자체 기름 보이소. 꼬리, 배, 일, 이, 다 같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. 아, 바로, 바로 펴, 이렇게.
음. 이거 살에 물이 다 안 들어가게 해주는 게 키포인트입니다. 이거 물이 많이 안 묻게. 먼저 해준 거를 빼가지고 이렇게 물기 제거. 다음 것도 어. 야, 좀 더 지졌네. 너무 많이 지졌네. 요렇게 너무 많이 지지면 요렇게 껍데기가 일라 삐잖아요. 이게 좀 더 지진 거라. 한 일, 이 초 작게 지져도 됐었네. 일부러 보여주려고 내가 더 지진 기라, 시청자님들 아시지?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요 부분에는 예, 다 버리면 돼. 야, 아직도 뜬다, 고기가. <laughs> 지아이. 지아이 저거 쪼사무도 맛있어요. 응, 등살. 지아이 부분. 요즘 장마가 길어서 긴 꼬리 낚시 한 보름 동안 못 갔는데 바다에 펴져도 이런 실수를 하잖아. 이거 한 일, 이 초 더 지진 기라. 후라이팬의 강도를 모르고 골치 아프네. 대충 썰이 멋있다. 아, 아, 고기는 치기겠다. 맛은. 이 기름 보이소, 시청자들. 이 기름이라, 이게. 아, 이거 봐라. 기름이 번득번득한다. 기름즙이 쭉 나온다. 기름즙이. 긴 꼬리는 조금 두껍하게 먹어야 맛있어요. 얇게 쓸 필요가 없어. 딱 약간 두껍해야 맛있어요. 이 정도. 꼬리살을 키포인트로 이렇게. 미끄럽다, 미끄러워. 됐어, 됐어. 중간에 일어나자. 자, 진짜 회 맛있겠다. 자, 시청자들 오늘 뱃놈에서 또 산삼수복제도 한잔 무시다. 완성! 아, 여기다가 조금 타고 소주 여기다가도 한 두 개 정도 타야 될기야. 자, 시청자들 산삼수복주 한잔 하시지.
아, 침 넘어간다. 자, 시청자들, 안주, 안주, 아, 먹어보겠습니다. 와, <laughs> 진짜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진짜 맛있네. 음, 야, 짜투리 버리기 아까워서 넣어놨는데 짜투리도 맛있다. 음, 기가 막히다. 시청자들 한잔 하시지. 아, 또 막 산삼수복 들어가니까 막 보드랍다 보드랍아. 입에서 기름이 질질질한다. 아. 음, 끝장 끝장. 아, 그러고 시청자들, 바다의 파이터가 이 년째 챙겨 먹고 있는 산삼수복 한 박스에 이렇게 서른 병 들었거든요. 그 산삼수복은 그 한국임업진흥원에서 허가된 강원도 청정수푸드 지정된 지역에서만 산양산삼씨를 뿌려서 육, 칠 년간 임의로 농약, 비료, 물 같은 거 전혀 안 주고 자연적으로 자라나게 한 산삼을 심마니들이 직접 하나하나씩 해서 해섭 방식이 적용된 완전 위생적인 공장에서 산양산삼 엑기스가 이 한 병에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들었습니다. 시청자님들. 어, 요 산삼수복 대표님이 바다의 파이터 찐팬으로서 이렇게 서른 병짜리 한 박스 구매하시면은 한 박스 더 드리는 원 플러스 원 행사를 매달 해주십니다. 어, 호주산 천연벌꿀 제가 한 번씩 집에서 차로 타 먹거든. 진짜 좋더라고요. 잭슨이 요것도 같이 드리니까 바다의 파이터가 이 영상에 이 산삼수복 구매처 링크 걸어 드리겠습니다. 어, 이 무더운 여름 가족들 건강을 위해서 아니면 지인들한테 선물하기도 진짜 너무 좋은 건강식품이니까 적극 추천드립니다. 시청자님들. 우리 지인들 또 왔으니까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. 시청자님들. 썬라인 회장 도경남이 곤배, 뱃놈 사장님 곤배.
삼백 년.
어이, 골치 아프다 골치 아파. 아, 죽인다 죽인다 시청자님들. 아, 이거 제대로 싹 싸가지고. 자, 시청자님들, 아, 아, 형님,
이거 진짜 많이 나왔네.
어, 양념장 딱 해가지고 시청자님들 부추에다가 이렇게 은근해 싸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.
아, 무수히 많이 나왔네.
자, 한잔 하시지. 중, 마산 중리 안개마을의 뱃놈 지금 짱어 제철입니다. 신한 형님이 또 장사하는 거니까 많은 사랑해 주시고, 바다파이터는 또 다음에 재밌고 맛있는 낚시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자분들 멋지겠습니다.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.